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2024년 3월 20일 오전 7시 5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 함께할 찬양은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이고요. 사사기 6장 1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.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 우리는입니다. 위대한 용사 기드온은 이스라엘의 다섯 번째 사사입니다. 앞선 사사 드보라가 이끄는 40년 동안 이스라엘은 평화를 누렸습니다. 그러나 그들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하나님은 7년 동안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 넘기셨습니다. 이 시기에 미디안 사람들 몰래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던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왔습니다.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듣고 기드온을 찾으신 것입니다. 하나님의 사자와 기드온이 나눈 대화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을 부르시는 세 단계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. 첫째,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을 큰 용사여라고 불렀습니다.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 자기 안위를 챙긴 그를 용사로 인정하셨습니다. 부르심을 받기 전 이미 힘과 용맹함을 갖추었다는 뜻도 되고 이제부터 하나님이 큰 용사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뜻도 됩니다. 하나님이 일꾼으로 부르시는 조건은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. 하나님이 정하시고 일을 맡기시고 그 일을 할 수 있게 하십니다. 하나님이 부르실 때 우리가 응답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 둘째, 기드온이 응답했습니다. 가족을 위해 생업을 이어가던 기드온은 자신이 하나님의 일꾼이 될 자격이 없다고 여겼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달랐습니다. 기드온은 겸손했습니다. 그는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았습니다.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이 우리가 가진 능력보다 큰 일을 할 수 있게 합니다. 셋째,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용기와 확신을 줍니다. 너는 가서 인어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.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. 너의 힘으로 하라고 하시지만 할 수 있는 힘의 근원이 하나님이 힘을 알려주십니다.
우리를 향한 부르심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능력이 있다고 격려하시며 그 힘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. 이후에 기드온이 어떤 일을 이루었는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. 기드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사자가 오늘 우리에게 오시고 주의 일을 감당할 힘을 주시기도 기도합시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네, 기드온을 큰 용사로 부르신 거룩하신 하나님, 이 세상 풍파에 자꾸만 위축되고 작아지고 약해지는 우리에게 주님의 일을 감당할 힘을 주옵소서. 주님께서 부르실 때 기쁘게 응답하고 맡기시는 일을 충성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승리한 하루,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